I don't know about you, but I want a chupa. I like it when you're down there. Oh, yeah. Chupa, chupa. Rico. Come on, everybody now.
바짝 추적 중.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제가 놓친다고요? 절대 그럴 리 없죠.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세트 잡으러 가야겠다. 신남매 나왔네. 아, 어제 술 마셨는데 왜 이렇게 배리 아프지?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대비를 해두는 게 좋을 거예요.
이제 할 줄 아는 거 할게요. 죄송해요. 똥 싸서.
아니요.
탁 갑니다. 탁 갑니다.
네, 아까 1인분 했으면 됐지 뭐.
예? 바로 타본다고요? 올라프님?
오케이.
이거 세트 일으키면 죽겠는데?
오케이.
자기 일로 와요. 싸울 거야. 요거 밟으면 Q 써줘. 밟지 않고 Q 쓰지 마. 그래, 밟으면 있어 그냥. 딜교하고 빠질 거예요.
미안해요. 털 달린 목걸이 집에 두고 다니거든요.
저도 한번 쓸게요.
네, 게이드 힐 빠졌고요.
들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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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빡세게.
이제 나올 거예요. 이거 죽으면. 아, 짧아.
아, 존나 아프네.
아, 짧아.
이제 결판 내볼까요?
저 꿀로 들어가요? 저 이거 라인 밀고 갈게요.
오케이. 뭐 여기 있는데? 무무 우리 거 먹으러 와요.
네, 무무 top이요. 당길게요.
우리 블루 먹으러 온다.
시간은 없고 악당은 많고.
무무 우리 블루.
무무 우리 블루 쪽이요.
퍼스트 블러드.
적 위치 확인.
라인 당겨야 돼요. 무무 있어서.
모모 한번 노려볼까?
무무 아마 저 뚜껑이 먹고 있을 것 같은데.
네, 뭐 아마 계속 일 거예요, 모모는.
너무 좋아요.
총대만으로 싫어하는
Top 라인 좋아요. Top 밀게 해놓고.
와, 이거 맛있겠다. 이거 갈까요? 럭스 형?
럭스 형 가져, 럭스.
그냥 플래시로 뭐 되나요?
플래시 Q, 플래시 Q, 플래시 Q, 플래시 Q.
Q가 없어, Q가.
Q를 안 배웠어?
난 추격전이 좋.
까비. 까비.
오케이, 잘했어.
이 다이브해서 해볼까요?
네.
이거 어때 형? 맛있겠지 형? 박건형.
이거 존나 맛있어 보이는데. 아.
한 대 더 치고!
모자 맛을 보실래요?
죽여줘! 어?
적을
얘 텔이에요.
빵!
너무 달고 럭스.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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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도끼 한 방.
다 가야 돼, 이거.
공수해보도록 하죠.
무무 여기 있다. 무무 여기 있다. 무무 여기 있다. 무무 여기 있다.
무무 여기 있다, 무무 여기 있다, 무무 여기 있다.
무무 새끼. 무무 새끼 아닌가? 오래 안 왔네.
아, 쫄았네. 무무 온 줄 알고.
이 일에 적합한 물건이 있죠.
또 사람 빡 돌게 하네 세트가.
얘 노플이긴 해요.
또 겁없이 튀어나오네 이 새끼.
수색할 시간이군요.
아, 이게 살아있잖아 이거.
아 아파 세트 새끼.
정의의 전투를 만나보시죠.
너 같이?
그치? 이 자식.
뭐야, 저 싸우고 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 도끼 콜, 도끼 콜, 도끼 콜.
다이브?
너, 이제 노머리, 노머리.
어?
나 못, 나.
나이스.
괜찮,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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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
너.
학살 중입니다.
아, 이거 해볼만한데 뭔데 이거?
대비를 해두는 게 좋을 거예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저런 건 되게 해볼만한데.
빵!
어땠어?
기다리고 있으면 라인 밀었어요. 아,
오, 그래.
좋아요.
이랑.
미안해요. 털 달린 수갑은 집에 두고 다니거든요. 빵!
빼자, 빼자, 빼자.
제가 놓친다고요?
하.
절대 그럴 리 없죠.
아, 얘는 집을 안 가도 템이 너무 좋아. 아, 너무 좋아.
난 추격전이 좋더라.
난 추격전이 좋더라.
Top 끝, 게임 끝.
점멸 있으면 써. 점멸 있으면 써. 점멸 있으면 써. 점멸 쓰지 마, 쓰지 마.
모자 맛을 보실래요?
아까 연승했더니 대리기사 팀 만나게 했나보다.
이제 결판 내볼까요?
세트가 어디 갔더라 또 금세.
시간은 없고 아름다운 맛이고.
이거 한번 갈게요. 이거 미드 갈게요 이거.
빠, 잘 보시죠. 적 위치 확인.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나이스. 가는 중 가는 중.
문수 맞긴 했는데 제발.
총대 매는 걸 싫어하는 사람도 있나요?
블루 들어갑니다 저도. 네. 야, 공 잡았다.
조사해보도록 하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아, 역시 케이틀 이래서 좋아. 케이틀은 압박하기 너무 좋아.
아요.
정의의 정체를 만나보시죠.
딸딸이 넣어요, 계속 QE로. 나이스.
빠, 잘 보시죠.
나이스.
미안해요.
아이고,
시간 있어. 제가 들어가겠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다행이다. 더블 잘 썼다.
멘탈 공격 중.
서포터 먹읍시다.
어,
잘가. 나이스.
더 적합한 물건이 있죠.
너도 너무 느낌있고. 그거 맞지 말지. 이렇게. 포탑 뿌개고 갈까? 포탑 뿌개고 가자. 이거 서포터 먹자.
수색할 시간.
Top dive 보실래요?
당연하죠. No dive지 이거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거 포탑 깨지고 다이브 칠까요?
내가 막타 쳐서 150원 줬다.
네.
막타 양보했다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일십으로 가자.
포탑 깨고 포탑 깨고.
바짝 추적 중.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뭐야 저거. 응도 잘 쓴다. 와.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와우. <laughs>
좋아요.
021
풀을
형
4 0214 1996.
썼는데.
아주 그냥 자기 번호 까고 가는구만.
아이고,
<laughs> 되게 웃기네 이제.
전장의 지배자.
몸깡으로 자기 번호 까고 게임하지?
이제 결판 내볼까요?
몰라? 형 이거 여기 한번 서 있다가 서 있으면 이거 너무 것 같은데.
뭐라고요?
여기 형 여기 서 있으면 너무 것 같아. 여기 하나.
아이 아파라.
아니,
여기 한번 모습만 형 보여주세요.
바로 반드시 대비를 해두는 게 좋을 거예요.
5분 놓치거든. 일단 알아서
그냥 싸워도 이기거든. 이제 쫄지 마.
No dive no dive no dive no dive.
시간이
제압되었습니다.
고마워요.
제압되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 위치 확인.
안무마 왔다. 잘 싸워보자 자기. 아, 도망가네. 쫄았나 보다. 시몬소리 하는데요.
난 추격전이 좋더라.
뭐야 이거? 이 새끼 신나가지고 텔 탄 거 봐.
<laughs>
모자 맛을 보실래요?
다 와든가?
너무 더 올라가요.
그냥 이거 다 와든 것 같은데. 아니,
한따까리 하자, 한따까리 하자.
와, nice.
조사해보도록 하죠.
Nice. 와, top 차이.
느낌 있었어, 미애야?
아, 지렸어요, 다.
Top 차이. 한마디 쳐줘. 이런 멘탈 나가.
우리 올라프 뭐하노?
이거 끌면 안 될 텐데.
이 일에 적합한 물건이 있죠.
좋아요. 여기 와드 아주 좋아요. 감사해요. 아주 센스 있구만. 많이 늘었어. Q 묶으면 잡습니다, 저거.
그죠? 오!
총대 매는 걸 싫어하는 사람도
저 Q 묶으면 그냥 바로 데마시아 싸버려.
곧
Q 묶으면 그냥 2짜리짜리 넣고.
여기 뭐 잡으실 분. 뭐지?
무궁화 떴다, 무궁화.
적을 처치.
존나 불쌍해 저 새끼.
Nice.
레드 먹을래요?
W, W.
갔다.
탑을 파괴했습니다.
바루스까지 끄집어내서 잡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너무 맛있어요. 너무 잘하는데, 카타? 너무 잘하는데.
나이스.
나이스 럭스.
아, 럭스님 잘하시네.
오, 아, 이거.
안돼 안돼.
럭스님 영대이시죠?
제가 망친다고요. 절대 그럴 리 없죠.
이거 세트 궁 있네.
0대시야, 0대. 제약골드까지 있어. 잘하고 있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나 지금 너무 센데. 아, 까불지 않아야겠다. 세지만 까불지 않게 돼. 아, 세트 못 컸으면서 까부네, 자꾸. 하지만 까불지, 하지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오, 이건 좀,
괜찮아, 이거 못 잡아, 나도.
세트 궁만 쓰면은 다 잡긴 하거든요.
얘 그냥 한 방에 죽을 것 같아. Suplex suplex.
아니, 아.
럭스님 QE 잘 던져주세요. 살고 싶어요. Q 막 쓰지 말지.
제가 갑니다 제가 갑니다 제가 갑니다 제가 갑니다.
<laughs> 무빙 어떻게 하는 거야, 임마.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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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대만.
존나 뭐?
아, 저 원펀 펀치. 너무 아쉬운데. Nice. 여기서 Q, W, Q, W, 평타. Q, W, W 해주고. E, 평타, Q. Nice.
아!
오. <laughs> 왜 빨간 타워인데 파란색 놈들이 더 많은가요? <laughs> 되게 웃기구만. 아, 달달해요.
너무 멋있다.
S, nice. 아, 뭐야. 나 딜량 꼴등이네. <laughs>